안녕하세요. 75년생 배진완입니다. 키는 172, 몸무게는 65입니다. 자유연기 들어가겠습니다. 방금 알았습니다. 이제 끝이 보이네요. 윤 선생과 하던 일이 있다면서요. 학교 폭력기사 관련해서. 이 선생님, 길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? 아니요. 그런 건 일을 제대로 해본 적 없는 사람들이나 하는 소리죠. 길 같은 건 없습니다. 길을 찾지 마세요. 그냥 하던 일을 계속 하시면 됩니다. 그러다 성공하면 사람들이 그걸 길이라 부르는 법이니까요. 제가 사람을 잘못 봤나 봅니다. 성공이든 실패든 선생님 방법으로 하세요. 혹시 압니까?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질지. 감사합니다.